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을 위한 특별 지원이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익산과 군산에서 신청 건수가 보름 만에 2만 4천 건을 넘었는데요. 일부 지원 사업 예산은 이미 초과됐지만 지자체는 하반기에 추가 지원할 계획입니다. 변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익산의 한 음식점. 점심시간이지만 손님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코로나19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4주째 접어들면서 매출은 4분의 1로 줄었습니다.
학교 안에서도 배달을 많이 시켜 먹는데 그 배달이 거의 없죠 이제 그냥. 그래서 거의 반의 반 정도 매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대학가의 한 꽃집도 상황은 마찬가지. 졸업식 취소에 이어 그나마 기대를 걸었던 어린이날 행사까지 연기되면서 매출이 거의 없는 실정입니다.
이번 코로나19로 인해서 매출이 거의 다 전무하다시피 한다고 보면 됩니다. 어린이날 행사고 이런 게 전부 다 지금 연기된다고 그렇게 지금 듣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그나마 버틸 수 있는 건 지자체의 소상공인 특별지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시 도비로 공공요금 감면과 신용카드 수수료 등이 지원되고 있습니다. 익산과 군산시가 지난 1일부터 지원 신청을 접수받은 결과 보름 만에 익산은 14,000여 건, 군산은 10,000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처럼 특별지원이 소상공인들의 버팀목이 돼주고 있지만 문제는 예산입니다. 익산시의 경우 카드 수수료 지원 예산은 초과됐고 공공요금 지원은 81%가 소진됐습니다. 군산시도 공공요금 지원 예산 56억 원이 바닥났습니다. 하지만 지자체는 어려운 시기인 점을 감안해 신청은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이후 시 도비를 확보해 하반기부터 순차적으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정책이라는 것이 선착순으로 운영을 한다는 것이 맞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접수는 계속 받고 대신에 이제 예산 소진 이후에 오신 분들은 편성 후에 지금 지급해 드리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지자체의 소상공인 특별지원이 추가 예산 편성까지 예고되고 있어 소상공인들에게는 가뭄의 단비가 되고 있습니다. KCN 뉴스 변한영입니다.